초록 물결이 톡톡 튀는 젊음처럼. 오늘 수능 보신 분들을 아실 텐데 필적 체크 하잖아요. 답안지에다가 매번 쓰는 그 문구가 그거였어요. 수능을 오랜만에 봤거든요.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탐구 이렇게 봤고, 국어 선택 과목은 화법과 작문, 수학은 미적분, 탐구는 물리학 1, 지구과학 1. 시험 시간이 기니까 초반에는 몇 문제 좀 풀어봤습니다. 국어 비문학은 뭐 열팽창 계수, 칸트 이런 거 나오고 <laughs> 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풀기를 그만뒀고, 수학은 오히려 풀만했어요. 그래도 한 10문제 정도는 풀었던 것 같고, 영어는 듣기 평가 하다가 졸려서 잠깐 자고 일어났고, 한국사가 필수라서 한국사 몇 개 좀 풀어보고 과학탐구 2개 신청한 거 풀어보고 했는데 탐구는 손도 못 대겠더라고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laughs> 수능 보러 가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수능은 그 수능만의 약간 분위기가 있는 것 같거든요. 이 시험 신청하는 것부터 한 8월쯤에 수능 신청을 하러 가죠. 거기 갈 때부터 그 분위기랑 거기 가서 신청을 하고 어저께 이제 수험표를 받으러 갑니다. 어제 수험표를 받고, 그리고 오늘 수능 보러 갈 때도 제가 버스를 타고 갔는데 이 버스는 어디 어디 수험장 어디 어디 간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광고도 수능 잘 봐라 버스에 광고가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는 참 진짜 중요하구나 이게. 회사도 수능 날은 좀 늦게 출근하고 이런 데들도 있잖아요. 은행도 오픈 시간 좀 늦춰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새도 그럴걸요. 네. 수능 보는 사람들이 살면서 가장 공을 들이고 하는 게 수능 날이잖아요, 보통. 본인뿐만 아니라 막 가족의 염원을 담아서 막 엄마, 아빠. 수능 볼 때는 진짜 수능이 인생의 전부잖아요. 제일 중요하고. 근데 이미 수능 본 지 오래된 사람들은 아니야, 그거 중요한데 그거 끝나면 또 다른 시작이 있고 하니까 혹시나 기대에 못 미쳤더라도 괜찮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말이 들어올 리가 없죠. <laughs> 들어올 리가 없지. 왜냐면 나는 이거를 위해서만 계속 달려왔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좀 안 와닿지가 않고, 생각을 해보면 수능 볼 때까지는 뭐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랑 되게 친하게 지내고 그렇게 되지만 대학교 가고 그러면 자주 못 보잖아요. 뭐 군대에 가거나 뭐 대학원이나 뭐 회사에 가거나 그러면 또 대학교 때 친했던 사람들 잘 못 보고, 결혼하고 또 애기 생기고 그러면 또 잘 못 보고 그렇게 되죠.
회사 사람들이랑 좀 잘 지내게 되면은 또 회사에서 또 사는 게 중요해지고, 회사에서 뭐 이번에 보너스 더 받아야 되는데, 뭐 승진해야 되는데, 뭐 밖에 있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뭐 좀 천천히 가도 괜찮아 라고 할지언정 그 사회 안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되게 중요하잖아요. 거기서 한 끗 차로 올라가냐 떨어지냐 이런 거. 누구였지? 좀 오래된 책인데 재밌게 봤던 책, 개인주의자 관련된 그런 책이었던 것 같은데 그 작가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기가 판사인데 일반적으로 밖에 다 판사다 이야기하면 우와 다들 대단하다 있어 보이는 그런 직업이잖아요. 막상 판사가 되면 그 사회 안에서 뭐 서울부장 판사가 되냐, 뭐 뭘로 가냐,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사람들이 되게 막 다운되기도 하고 업되기도 하고 그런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한 걸음만 뒤에서 이렇게 생각을 해봐도 굳이 그렇게 특히나 이제 뭐 본인이 원하는 대로 안 됐을 경우에 너무 힘들어하지 않아도 된다, 그런 이야기를 책에서 봤거든요. 그런 경험이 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수능으로부터. 그 전까지는 사실 너무 모든 인생의 포커스가 좋은 대학에 가야 된다 이렇게만 맞춰져 있었잖아요. 한 아이가 태어나서 갈 길이 다 갈라지잖아요. 처음에 이제 엄마 뱃속에서 있다가 태어나서 누구는 뭐 예고에 가는 애도 있고 과고에 가는 애도 있고 뭐 실업계를 가는 애도 있고, 고등학교에서 또 대학 갈 때는 또 왕창 퍼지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수능이 그 첫 번째 시작되는 분기점인 것 같고, 그때까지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게임으로 치면은 튜토리얼 모드다. <laughs> 예, 약간 뉴비들 위해서 처음에 게임 적응 못하고 게임 접으면 안 되니까 이제 배리어도 좀 쳐주고 울타리 해가지고 이제 막 너무 센 애들은 여기 못 넘어오게 하고 좀 그렇게 보호를 해주면서 이 뉴비들을 양성을 하죠. 얘네가 게임에 재미를 붙이게, 인생을 잘 기본적으로 살 수는 있게 그런 교육도 좀 해주고. 근데 이제 그게 풀리죠. 고등학교 졸업하면 성인이라고 해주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세상 험한 꼴, 힘든 거, 인생은 실전이다 이런 이야기 들으면서 험난한 사회 인생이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너무 안 좋게 볼 것도 없는 게 그만큼의 자유도 생기는 거잖아요. 술을 먹거나 담배를 피우거나 하는 것도 다 자기 자유로 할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선택을 할 때 있어서도 뭐 선생님 허락 안 받아도 되고, 수능을 잘 보면 좋겠죠. 하지만 못 보는 경우가 이제 좀 걱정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앞으로는 이런 일이 즐비하게 있을 거예요.
뭔가를 준비를 했는데 안 되는 경우가 태반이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유튜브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회사를 나와서 3년이 됐죠. 근데 유튜브는 지지부진하고 돈은 벌어야겠으니 영상 만드는 일을 4개월 계약을 하고 계약이 끝났거든요. 10월부로. 회사가 어려워져서 올해까지만 영업을 하고 회사를 접을 수도 있다고 사장님이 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그때까지는 할 일이 있으니까 제가 일을 하긴 할 텐데 계약은 끝났으니 고용의 형태가 계약직에서 프리랜서로 바뀌었어요. 그 전에 받던 거에 비하면 한 절반 정도로 깎이는 게 됐고 돈이 그런 어려운 상황인 거죠. 회사도 어렵고 저도 여태까지 모아놨었던 돈 그냥 쓰면서 좀 살고 있고 미래가 잘 보이지 않고 안타까운 상황인 건 맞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살 길은 항상 모색해야 되는 것 같아요. 직장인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직장인이 잘 되는 케이스가 직장에서 별다는 거잖아요. 임원이 되고 회사에서 잘 나가고 인정받고 이직을 잘해서 연봉 뻥튀기 하고 좋은 거죠. 근데 그렇게 되든 아니면 적당히 그냥 회사에서 한 평타나 치다가 은퇴하고 그런다고 했을 때 어쨌든 결론은 그래봐야 50줄이나 오래 다녀야 60, 그렇게까지 일하다가 그만두고 자기가 할 걸 찾아야 되는데 거기가 또 굉장한 허들인 것 같거든요. 옛날에는 은퇴하고 오래 지나지 않아서 이제 가셨죠. 평균 수명이 짧았으니까. 근데 요새는 은퇴하고도 평균 수명이 80살 이러니까 그런 분들이 자기의 사업체가 있고 일을 하면 그래도 좀 생기 있게 사는데 그러지 않은 많은 경우는 맨날 등산 가고 맨날 놀기만 하고 맨날 여행만 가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재미도 없고. 그래서 소일거리라도 찾고 운동도 하고 하는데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그렇게 한 번씩 리셋을 할 때가 오는 것 같아요. 당연히 회사 다닐 때 돈 많이 벌고 투자 같은 것도 잘해서 돈도 많이 벌어놓고 가족들이랑 관계도 좋고 교우 관계도 잘해놓고 그랬으면 좋았는데 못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항상 만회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온다라는 게 수능을 못 봐서 원하는 대학에 못 가더라도 대학을 안 가는 것보다는 좋잖아요. 좋거든요.
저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예 가지를 말까? 극단적인 그런 생각도 해보기도 했었는데 최선이 아니더라도 차선이라도 따라가는 게 맞죠. 그렇게 하더라도 나중에 학교 다닐 때 뭔가 본인이 하고자 하는 바를 쟁취를 하고 성과를 낼 수 있는 길이 많이 있고, 그리고 그게 취업 시장에서 좋은 회사를 가는 걸로 나타나기도 하고, 아니면 진짜로 그냥 아예 another level로 가버리는 경우도 있기도 하고, 학교든 뭐 직장이든 그렇게 잘 나가더라도 배우자를 잘못 만나서 고꾸라지는 경우도 생기고, 반대로 다른 거는 다 별로였지만 그냥 좋은 사람, 자기랑 맞는 사람 잘 만나서 행복하게 만족하면서 사는 사람도 있고, 무조건 뭐 젠슨 황이 되거나 이재용 아들, 딸 되거나 뭐 그게 제일 행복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돈이 그렇게 많아야만 깐부치킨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사실 저는 오늘 수능 보러 간 이유가 생각을 좀 하러 갔었어요. 시험을 보러 가면은 핸드폰을 제출해야 되니까 핸드폰 볼 수도 없고, 그리고 시험 시간에는 다들 엄청 진짜 초집중해서 문제를 풀고, 그 감독관 선생님들도 진짜 혹여나 무슨 사고나 뭐 그런 거 생길까 봐 되게 조심해서 일 진행하게 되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에서 좀 낯선 환경이잖아요, 저한테도. 그래서 좀 그런 데에서 내가 올해를 어떻게 살았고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겠다, 뭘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러 갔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회사가 좀 폐업 위기에 있고 어렵긴 하지만 그건 그거고, 저는 제 갈 길을, 살 길을 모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유튜브 제 채널에서 새로운 타개책을 좀 생각을 하고 지금 구체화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시면 구독해 주시고 봐주시면 재밌을 겁니다. 수능 보신 분들은 정말 수고 많으셨고 잘 쉬시고, 예전에 수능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그 수능 볼 때의 기분을 뭐 다짐이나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지금의 본인과는 좀 많이 다른 모습을 떠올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2026년도 수능을 본 어느 87년생의 느낀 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13 고사실, 13 고사실.
끝났네.